국방부 장관 후보 김용현, 그 경호처장 했던 사람 위험천만이네. 저런 사람이 권력을 쥐면 뭐가 될는지 뻔히 보이는 거 있지. 큰일 났네. 아주 야비한 사람이더라고. 대놓고 말 조심하라 그러고 김민석이 어떻게 잘못을 했는데도 경질을 안 당하고 어떻게 오히려 승진을 했냐고 그랬더니 그러니까 당신은 대통령이 아니고 대통령은 뭔가 다른 걸 본다는 거겠지. 자기를 그런 거를 더 사준다, 더 사준다 이런 거겠지. 아주 기고만장했어. 입틀막의 당사자지. 그러니까 그렇게 손이 막 올라가는 사람이잖아. 그냥 막 거리낌 없이 손이 마구 때리려고 손을 들어 올렸고 내려치고 이런 게 다 보였잖아. 그런데도 잡아 떼더라고. 자기 폭력 행사 안 했다고. 그 사람들이 이제 다 알아봤으니까. 근데 사람들 겁주려고 행동을 그렇게 하더라고. 니네들 나한테 잘못 걸리면 죽어 이런 느낌이잖아. 그런 식으로 거기서 국회의원들을 지가 함부로 대하는 걸 보니까 국회의원을 저럴 정도로 대하는데 국민이나 무슨 언론인이나 유튜버나 뭐 이런 사람들은 뭐 그냥 옛날에 데리고 가서 탁 치니까 억 하고 죽었다며 그런 거를 하는 사람이잖아. 그럴 수 있는 사람이겠다 싶더라고. 보통 일이 아니네. 예산 책정할 때 내역이 안 들어오면 안 주겠다는 거겠지. 그거를 뭘 보고서는 돈을 줄 거냐고. 그들이 뭐 어디에다 써고 이거를 다 보여줘야 되는데 지네들끼리 그냥 잔치하고 놀고 먹고 이랬던 거 다 들통날까 봐 못하면 그러면은 이제 예산 삭감 딱 되고 특활비 못 받아 이렇게 딱 되는 거잖아. 한번 머릿속에 이재명에 대해서 나쁜 것이 완전히 그 가짜뉴스에 매도돼서 그냥 그걸 믿어버리고 그걸 못 지우면 그러면 끝까지 그냥 그런 사람으로 자꾸 보는 거야. 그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야. 사람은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 그게 참 위험한 거거든. 그러면 상황이 바뀌어서 모든 것이 무죄가 되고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는 그동안에 자기가 그렇게 오해를 했고 잘못 봤던 것들 그런 거를 그 사람들은 어떻게 씻어낼 수 있을까? 그건 너무 몰라서 그러는 거지. 맥을 짚어가면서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뜨문뜨문 이런 것 저런 거 보다가 한쪽으로 잘못 마음이 아 그랬나 보다 하고 이제 접었잖아. 그러면 다시 그게 안 넘어온다고. 굉장히 어렵다고. 그래서 지금 80대 놓친 애들이 아주 제일 문제잖아. 죽어도 그거를 바꾸지를 않는 거야. 자기 마음을. 왜냐 부끄러워서 그래 또.
자식들 보기 부끄러운 거야. 자기 그렇게 말을 한 게. 잘못 봤다. 어른인데도 부모님이 어떻게 그렇게 정치적으로 감각이 그렇게 둔해가지고 그렇게 사람을 잘못 보고 잘못 뽑을 수가 있는가. 어떻게 윤석열 같은 사람을 뽑을 수가 있는가. 그거에 그런 비판을 받으면 창피하잖아. 참담하잖아. 그러면 믿어야 돼. 그래도 이재명은 아니다라고 믿어야 돼. 그래야지 덜 부끄러운 거야. 아무도 어떻게 해줄 수 없어. 보건복지부인가 거기에서 하는 대책이 이번 추석에 아픈 사람들이 많이 생길 건데 응급실 문제가 있으니까 나보다 더 아픈 사람들한테 양보를 하래. <laughs> 더 중증인 사람한테 양보하래. 누가 중증인지 어떻게 알아 그걸. 이거 어떻게 그런 말을 하지? 응급실 가는 사람이 뭐 놀러 가는 줄 알아? <laughs> 양보를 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죽을 일 아니면 머리가 깨져가지고 몇 바늘 꼬매야 되는 거 그냥 피 줄줄 흐르고 있으라는 거야 말하자면. 응? 그거는 죽을 일 아니니까. 한동훈하고 이재명하고 브리핑을 해야 되잖아. 그거 작성하는 그 3, 40분 사이에 그냥 둘이서 독대를 한 거지. 그러니까 아무도 없이 둘이서 딱 앉아 이야기를 했으니까 무슨 이야기가 오고 갔을까. 그게 아마도 윤석열을 바짝바짝 입 마르게 속에 터질 거라. 거기에서 이재명이 한동훈을 품는 것 같이 보이면 자기가 내쳤는데 한동훈이 그러면 또 그쪽에 가서 붙는 거 아닌가 걱정할 거 아니야. 뭐라도 흘리지 않았을까 뭐 이런 걱정을 할 거지. 그거는 비밀에 붙이겠지 서로. 그렇지만 그 기준은 이제 느끼는 거지. 뭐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는 이재명이 감을 잡을 수 있잖아. 말 몇 마디 해보면 알잖아. 그러니까 자기 상태가 자기가 뭘 잘하고 싶어도 내 입장 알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대잖아. 한동훈이 사람들이 있을 때 그러고서 이제 독대를 했으면 무슨 말을 했을지가 이제 뻔하지. 사실 하고 싶은 일은 많아도 할 수 있는 게 없지. 할 수가 없잖아 지금. 목숨 걸고서 진짜 사생결단하고 달겨들지 않으면 안 될 거잖아. 자칫 잘못하면 기도 못 피고 생각만 했는데 깨갱당할 것 그런 상황이거든. 저쪽에서 예의주시하고 있으니까 너 조금만 어떻게 해봐. 말 한마디만 나와도 확 밀어버리고 밀어버리고 하는 걸 보면 한동훈이 뭐를 할 수 있을까? 아무것도 못하지. 이럴 때에 놀랄 어떤 반전을 반격을 해야지. 그런 거 못하면은 그냥 끝난 인생이야. 당대표까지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으면 그러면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안 되지.
셋이서 이재명, 조국 이렇게 같이 셋이 앉았는데 한동훈이 쪼그라들어서 애 같더라고. 그 사이에 애같이 왜소해서 중학생이 앉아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중2병이 맞구나. 뭘 할 수 있겠나. 김용현이 눈 딱 부릅뜨고 너 조용히 못해? 하는 눈으로 한 번만 쳐다봐도 무서워가지고 꼼짝달싹 못할 것 같잖아. 한동훈이. 윤석열의 어깨들이 여기저기 쫙 깔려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국힘들은. 요번에 김용현 하는 거 보니까 국힘 사람들이 왜 저렇게들 바보짓을 하는가, 멍청한가, 멍청한 게 아니더라고. 몸살이느라고. 다들 몸살이느라고 그러는구나. 얼마나 무서울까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 쥐도 새도 모르게 죽게 생겼잖아. 자칫하면. 뭘 못 꾸미겠어. 다 꾸며낼 거라고. 사고사로 자살로 다 꾸며낼 수 있는 거잖아. 이들은. 질들이야.